남아메리카 출신의 미국인은 Latino American, 줄여서 Latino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Hispanic American, 즉 Hispanic이라는 말도 있죠. 그렇다면 Latino라는 말과 Hispanic이라는 말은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예를 들어 멕시코 출신 미국인은 Hispanic이라고 해도 맞고 Latino라고 해도 맞습니다. 하지만 브라질 출신 미국인은 Latino라고 하지만 Hispanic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잘 아시는 대로 인종의 용광로에 흔히 비유되는 미국에서는 다양한 인종이 살고 있죠. 그 중에 히스패닉계 미국인 또는 라틴계 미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합니다. 그렇다면 히스패닉계라는 말과 라틴계라는 말은 비슷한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대충 비슷한 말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슷하지만 다른 말입니다. 그럼 미국 전체 국민 가운데 히스패닉계 미국인은 얼마나 되는지가 궁금해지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여론조사 기관 중에 Pew Research Center가 있습니다. 이 센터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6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신기록을 세웠다고 하는 바이든 당선인이 얻은 8천만 표하고 비교하면 미국 국민 중에 히스패닉계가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가 있고, 미국 인구조사국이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 전체 인구에서 히스패닉계가 차지하는 비중 역시 18%나 된다고 합니다. 일단 영어로 히스패닉계 미국인은 짧게는 Hispanic, 길게는 Hispanic American, 라틴계 미국인은 짧게는 Latino, 길게는 Latino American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Latino American이란 말은 Latin American이라는 말하고 헷갈리기가 쉬운데 Latin American이란 말은 남아메리카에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남아메리카 출신의 미국인을 가리키는 Latino American하고는 다른 말인 거죠. Hispanic이라고 하든 Latino라고 하든 미국 전체 인구에서 이들이 차지하는 비중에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Hispanic하고 Latino는 거의 대부분이 겹치는 개념이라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 Hispanic이 됐든 Latino가 됐든 그 대부분은 멕시코 출신의 미국인, 멕시코계 미국인, 즉 Mexican American이기 때문입니다. 전체 히스패닉 가운데 Mexican American이 차지하는 비중은 65%나 되기 때문이죠. 이 얘기는 Hispanic하고 Latino가 비슷한 개념이라는 뜻인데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 똑같은 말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른 점도 있다는 건데 그게 뭔지 좀 살펴보죠.
Hispanic하고 Latino의 차이는 기준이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Cambridge Dictionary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Hispanic is someone from Spain or Spanish-speaking countries, especially those countries in Latin America. 스페인이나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나라, 거의 대부분이 남미에 몰려 있죠. 이런 나라에서 온 사람을 Hispanic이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한 명은 a Hispanic, 여러 명은 Hispanics라고 하고요. 반면에 Latino라는 말은 Latino is a person who lives in the U.S. and who comes from or whose family comes from Latin America. 본인이나 가족이 남미 출신인 미국인을 Latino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한 명은 a Latino, 여러 명은 Latinos라고 하겠죠. 이런 사람들 전체를 Latino라고 하기도 하고 좁혀 말해서 이런 사람들 가운데 남자를 Latino라고 구체적으로 지칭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 가운데 좁혀 말해서 여자를 가리킨다면 Latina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히스패닉계 미국인이냐 라틴계 미국인이냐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Are you Hispanic or Latino? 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Are you a Hispanic or Latino? 라고 표현을 해도 됩니다. 미국인이냐고 질문하는 경우에도 Are you American? 이라고 해도 되고 Are you an American? 이라고 해도 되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인 거죠. 사전에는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둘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그 기준이 무엇이냐에 있습니다. Hispanic 이 말은 스페인어, 즉 Spanish를 쓰는 나라에서 온 사람을 가리키는 반면에 Latino라는 말은 Spanish를 쓰냐 안 쓰냐가 기준이 아니라 남아메리카, 즉 Latin America에 속한 나라에서 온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Hispanic 이 말은 스페인어라는 언어를 기준으로 한 개념이고 Latino라는 말은 남미라는 지리적인 위치를 기준으로 한 개념입니다. 이제부터가 좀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미국 바로 아래에 있는 멕시코 출신은 Hispanic일까요? Latino일까요? 둘 다 해당됩니다. 멕시코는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나라이기도 하고 남아메리카에 속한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멕시코는 중앙아메리카 아니냐 이렇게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북아메리카와 대비되는 넓은 의미의 남미라고 하면 멕시코 같은 중미 나라들도 포함이 되는 거고 좁은 의미의 남미라고 하면 중미가 빠지는 것이기 때문에 멕시코도 라틴 아메리카에 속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멕시코 출신 미국인은 Hispanic에도 포함이 되고 Latino에도 포함이 됩니다. 문제는 브라질 출신입니다. 브라질 출신은 Hispanic일까요? 아니면 Latino일까요? 왜냐하면 브라질은 남미 국가 중에는 흔하지 않게 스페인 식민지가 아니라 포르투갈 식민지였기 때문에 스페인어를 쓰지 않고 포르투갈어, 즉 Portuguese를 쓰는 나라라서 그렇습니다. Hispanic은 스페인어를 쓰는 나라 출신을 말하는 거니까 브라질 출신 미국인은 Hispanic이라고 하면 사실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브라질계 미국인은 Latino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어느 나라가 Hispanic에 속하고 어느 나라가 Latino에 속하는지가 궁금해지는데 이 그림을 보면 어렵지 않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Hispanic하고 Latino는 거의 대부분 겹치는 개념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미에 있는 나라는 대부분이 스페인 식민지였고 그래서 스페인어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Hispanic도 되고 Latino도 되는 나라는 헤아릴 수 없이 많죠. 쿠바, 엘살바도르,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칠리, 페루, 베네수엘라 등 아주 많습니다. Hispanic에 해당하지 않는 출신 국가로는 남미 국가 중에는 브라질이 대표적입니다. 그 밖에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프랑스어를 쓰는 아주 일부 작은 국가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브라질하고 이 일부 국가들은 Hispanic이 아니라 오로지 Latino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인들은 Latino라는 표현보다는 Hispanic이라는 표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 보이는데 이것은 스페인어를 쓰는 멕시코 출신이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으로 크다는 현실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